안녕하세요, 연두빛 가족 여러분. 우리는 쉽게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 분 후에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될지 알 수 있을까요? 참 재밌죠. 나의 마음인데도 내가 어떻게 하기 어렵다는 게 말이죠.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연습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긍정적인 마음만 가득하기는 어렵죠. 부정적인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땐 그냥 아, 내가 이런 생각이 들었구나 하고 흘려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다양한 식물들과 함께 왔습니다. 식물 여행하러 고고고! 오늘의 첫 번째 식물은 후룩스입니다. 후룩스는 온화, 청춘의 기쁨, 일치 등의 긍정적인 꽃말을 가지고 있는 여름 식물이죠. 풍성한 여러 개의 작고 귀여운 꽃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탐스러운 느낌을 주는 꽃입니다. 잔잔하지만 맑고 순수한 느낌의 아기자기한 색깔이 화이트 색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그마한 하얀 꽃들 정말 예쁘죠? 후룩스는 부케로도 정말 많이 사용되는 꽃이죠. 아직 피지 않은 꽃봉오리들도 점차 피기 시작하여 처음보다 더욱 풍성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후룩스는 풀엽죽도라고 불리기도 하며 노지활동이 가능한 다년생 식물입니다. 키는 품종에 따라 다르지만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렇게 크게 백이십 센티미터까지도 다양하게 자라납니다. 꽃은 보시면요, 꽃잎이 다섯 개 달린 아름다운 꽃이 이렇게 촘촘하게 원추형으로 피어나게 됩니다. 은근 달콤한 향기도 나기도 합니다. 개화 시기는요, 보통 여름부터 가을까지 쭉 꽃을 피워줍니다. 꽃이 드문 여름에 더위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해주는 것이 후룩스 꽃이죠. 벌과 나비를 유인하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후룩스는 키가 크게 자라지만 옹골찬 줄기 힘으로 잘 쓰러지지 않아 더욱 좋죠. 후룩스는 물을 좋아하며 건조한 기간 동안에도 잎이 시들지 않도록 물을 자주 주면 좋습니다. 물을 줄 때는 아침에 뿌리 부분에 충분하게 주면 후룩스가 건강하게 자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후룩스는 일반적으로 가지치기를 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개화 시기를 늦추고 싶거나 꽃이 많이 피어나게 하고 싶다면 가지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초여름에 줄기를 삼분의 일 혹은 이분의 일 순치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맘때 아스타는 참으로 아름다운 꽃을 보여주죠. 흔치 않은 꽃색을 가진 보랏빛 아스타는요, 참 묘하게 매력이 있습니다. 햇빛을 받고 있는 보라색 아스타 꽃은요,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꽃들 가득 담아 실내에 두면 자꾸만 눈길이 가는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튀는 듯 하면서도 자기만의 색상, 보라 색상을 뽐내는 그런 식물입니다. 다음 식물은 아름다운 왕관골무입니다.
오레가노 캔트 뷰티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죠. 차조기과 오레가노 속의 다년생 식물이 되겠습니다. 원산지는 지중해 연안과 서남아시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역에서 노지 활동이 가능합니다. 더위와 가뭄에 강하고 주로 양지의 모래 흙에서 잘 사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꽃은 이맘때부터 팔월경까지 피어나는 여름 식물입니다. 꽃잎에서는 약간의 허브향이 나고 꽃은 드라이 플라워처럼 약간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질감이 있습니다. 키워보니 병충해도 적고 물도 많이 안 먹는 순둥순둥한 식물이 되겠습니다. 꽃잎 속에서 작은 꽃잎이 피어나는 것 같은 그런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식물입니다. 다음 식물은 우리의 추명국입니다. 추명국은 대상화라고도 불립니다. 먼저 추명국이라는 이름의 뜻은 가을을 밝히는 국화라는 의미이고요. 대상화는 서리를 기다리는 꽃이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추명국이 여름부터 가을까지 아름답게 피어나서 초겨울까지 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밖에도 봄에 피는 아네모네를 닮았다고 해서 가을 아네모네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추명국의 원산지는요, 중국이고 일본에서도 아름다움 때문에 많이 식재하여 키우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무늬 줄무릇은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편입니다. 싹 광선보다는 약간 반그늘과 같은 습기 있는 환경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분재로도 많이 키우시는데요. 가는 마사와 야생초를 약간 섞어서 심어도 좋습니다. 산뜻한 분홍색의 꽃이 피어나는 털부처꽃입니다. 털부처꽃은요, 우리나라 고유의 자생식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한반도 전역을 비롯해서 아시아, 아프리카, 북미까지 온대지방에서 찾아볼 수 있는 식물입니다. 털부처꽃을 키울 때에는요, 정원에 축축한 땅에 심어주면 꽃이 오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라는 거죠. 털부처꽃 물과 햇빛 좋아합니다. 또한 햇빛 잘 드는 공간에 식재해 주시면 또 좋죠. 화분에 식재하는 경우에도 충분히 햇볕을 쬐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꽃은 다른 식물에 비해 키가 크게 자라는 편이기 때문에 한 군데 모아 심어도 예쁘고요. 다른 식물과 어우러지도록 함께 심어도 이색적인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부처꽃은 한번 심으면 뿌리를 금방 내리기 때문에 관리가 편한 식물입니다. 또한 꽃 역시 오랫동안 화사한 느낌을 주면서 피어나기 때문에 효자 같은 친구입니다. 물과 빛이 풍부한 공간을 좋아하는 밝은 성격을 지닌 식물입니다. 시원시원하게 자라나죠. 완전히 자란 부처꽃의 크기는 백 센티미터 내외가 되겠고요. 위쪽에서부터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부근에 꽃이 피어나게 됩니다.
또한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깊어갈수록 꽃이 피었던 자리가 점차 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맘때 씨를 받아 두었다가 이듬해 봄에 파종을 하셔서 번식을 시켜도 좋습니다. 월귤이 왔습니다. 월귤의 열매가 이렇게 방울방울 열려있는 모습 너무나 귀엽죠. 줄기가 길게 자라는 수형을 생각하면 월귤이 바로 떠오를 겁니다. 햇빛을 많이 보아야 건강하고 예쁘게 자랄 수 있죠. 또한 줄기가 짧게 자라며 열매도 이렇게 잘 자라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월귤은 고산성 식물이기 때문에 통풍 또한 중요한 식물입니다. 바람이 잘 통하는 공간에서 키워주세요. 아침을 깨우는 나무, 커피나무입니다. 호텔 르완다로 유명한 아프리카의 르완다에서 내전으로 남편을 잃은 엄마들이 커피 농사로 자식들을 키워낸다고 하여 어머니의 눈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가까이 두고 키우다 보면 향긋한 커피 향이 날 것만 같은 나무입니다. 하얀색, 초록색, 분홍색의 세 가지 색이 어우러진 삼색 달개비입니다. 네덜란드에서 개발된 신품종으로 삽목과 번식이 쉽고 어디서든 잘 자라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가장자리가 보랏빛인 작고 귀여운 꽃이 피어납니다. 아름다운 별들을 총총히 모아다가 꽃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익소라입니다. 물은 흙이 마르면 충분히 주시면 됩니다. 잡냄새를 제거해주는 공기 정화의 기능을 갖추고 있는 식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식물은 폭죽초입니다. 폭죽초는 양지나 반양지에서도 꽃을 피워내죠. 겨울에는 실내로 들이셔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겉흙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시고 노지에서도 잘 성장하며 건조에도 강한 식물입니다. 기존의 호야를 개량한 환희 호야입니다. 새잎은 약간 붉은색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 초록초록하게 변하게 됩니다. 난이도는요, 쉬운 편에 속하고 관상용으로 많이 키우죠. 실내 공기 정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통통한 잎의 모양이 하트를 닮지 않았나요? 그래서 이름이 붙은 하트 호야입니다. 키우기가 까다롭지 않아서 식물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이 키우시죠. 이렇게 꽃도 예쁘게 피어납니다. 사실 통통한 잎에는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이런 상태에서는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됩니다. 평균의 실내 온도에서 습도에서 잘 자라나는 대표적인 순둥이 식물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블랙 레마탄이 왔습니다. 레메탄서스가 정식 이름이죠. 짙은 녹색의 도톰한 잎이 싱그러움을 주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다육이 식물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죠. 반 그늘의 실내에서도 잘 자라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빛을 자주 보여줄수록 꽃을 훨씬 잘 피워내실 수 있어요. 다음 식물은 꽃의 색감이 아름다운 네팔 요정입니다. 뭔가 환타지한 느낌도 나고요. 햇빛을 받으면요, 꽃빛이 더욱 반짝반짝 빛나게 됩니다.
투톤 느낌을 주기 때문에 더욱더 신비스럽게 느껴지죠. 네팔 요정은요, 네팔에서는 우리나라의 무궁화와 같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팔의 국화이기도 하죠. 나무로 자라나는데요. 한 나무에서 다른 색상의 꽃이 피어나기도 합니다. 그 점이 매우 독특한 식물입니다. 자연이 주는 신비감을 몸소 보여주고 있는 에키놉스입니다. 전국 노지 월동이 가능합니다. 정원에 정말 많이 식재를 해서 분위기를 한껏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유럽 에키놉스입니다. 키는 육십 센티미터에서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성장을 하게 됩니다. 개화 시기는 여름부터 가을까지 개화합니다. 꽃을 절화하여 드라이 플라워나 부케로도 사용을 합니다. 화려하고 꽃이 큼직큼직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에키네시아입니다. 에키네시아는 다년생 식물로 유월부터 구월까지 꽃이 피어납니다. 꽃은 줄기나 가지 끝에 이렇게 알록달록 형형색색의 꽃을 피워주죠. 두상화로 피어납니다. 에키네시아의 원산지는 북아메리카 중심부가 되겠습니다. 에키네시아는 국화과의 다년생 식물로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나게 되죠. 에키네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는 약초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북미에서는 원주민들이 사용하는 민간 약초로 치통을 치료하기도 하고 인후염을 치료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 증상에도 좋다고 하는 이로운 식물이 되겠습니다. 에키네시아의 파종 시기는 꽃이 피는 시기와 한겨울을 제외하고는 아무 때나 파종을 해도 되는 식물입니다. 다음 식물은 철포백합이 되겠습니다. 철포백합은요, 나리과에 속하며 나리꽃 중에서 가장 꽃이 늦게 피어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하얀색 꽃에 철포처럼 생겼다고 하여 철포나리라는 이름이 붙었죠. 향도 은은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일반 백합이 지고 난 후에 꽃 없는 여름에 개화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여름 식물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다음 식물은 벨가못입니다. 북미 산림지역이 원산지인 식물로 꿀벌과 나비 및 벌새들이 매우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벨가못을 빼놓고 여름 식물을 논할 수는 없죠. 다년생으로 매해 여름마다 정원을 환하게 밝혀주는 식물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벨가못은 축축하고 비옥한 토양과 햇볕이 잘 드는 장소를 선호합니다. 풍성한 포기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이른 봄에 새줄기 끝을 손치기 해주셔도 좋습니다. 늦가을이 오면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로 줄기를 잘라주시고요. 추운 지역에서는 겨울에 지상부가 완전히 말라 죽게 되지만요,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봄에 다시 예쁜 새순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식물들은 찔레꽃들입니다. 찔레꽃은 우리나라 산과 들의 기슭과 계곡에서 볼 수 있는 낙엽 활엽 관목이 되겠죠.
생육 환경은 양지 혹은 반그늘의 어느 공간에서나 무난하게 잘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번식은 종자와 뿌리 나누기로 가능합니다. 뿌리 나누기를 하는 경우에는요, 가을쯤에 땅속 뿌리기를 해서 쪼개 나누어서 심어주면 되겠죠. 찔레는 습기가 많은 것을 좋아합니다. 다만 어느 식물이든 물이 축적되어서는 안 되겠죠. 왜냐하면 뿌리가 쉽게 가습으로 썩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화단에 심든 화분에 심든 물이 배수가 잘 되게 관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야외에서 자라게 할 때는요, 겨울을 제외하고는요, 흙 표면이 약간 건조할 때 물을 듬뿍 주시면 좋습니다. 꽃이 피는 시기에는 건조하게 키우지 않아야지 예쁜 꽃들을 많이 보실 수 있게 되십니다. 당자피기 겹찔레의 하얀 꽃도 너무 아름답게 피어있죠. 겨울에는 찔레가 휴면기에 드는 시점이 됩니다. 물을 주는 시점을 조금 늘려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겨울을 제외한 시점은 모두 성장 시기이기 때문에 겉흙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시는 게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하얀색의 매력 당자피기 찔레 이 호에 보여드릴 찔레 에버글로우 찔레입니다. 루비를 닮은 것 같은 느낌을 보여주고요. 네덜란드의 최신 품종으로 화려하고 독보적인 매력을 또한 가지고 있는 찔레가 되겠죠. 다음 식물은 무궁화가 되겠습니다. 무궁화꽃 너무 화려하고 우아하죠. 무궁화는요, 하비커스과에 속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접시꽃을 보면요, 무궁화 비슷하게 보실 수도 있는데 무궁화는 접시꽃에 비해서 조금 늦게 개화를 하게 됩니다. 칠월부터 시월까지를 무궁화의 개화 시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접시꽃처럼 쌍떡잎 식물 아욱과에 속하지만 무궁화는 낙엽 관목으로 접시꽃과는 달리 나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줄기 부분을 자세히 보면 목질화되어서 갈색인 것이 특징입니다. 꽃의 모양은 비슷하지만 암술 머리가 꽃잎보다 더 길게 나와 있으며 잎의 앞면에는 털이 없고 잎의 뒷면에 이렇게 털이 있습니다. 무궁화 역시 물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주변의 흙이 흠뻑 젖을 정도로 충분히 주셔도 좋습니다. 농원의 자엽백일홍이 빨간색과 하얀색이 있는데 드디어 빨간색의 자엽백일홍에서 예쁜 꽃방울이 터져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얼른 하얀색 꽃도 보고 싶네요. 백일홍은 꽃이 오랫동안 백 일 동안 피어날 수 있다고 하여 이렇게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물을 거의 주지 않아도 됩니다. 새순이 올라오고 꽃눈이 형성되는 시기인 봄에서 초여름까지는요, 흙이 마르지 않도록 물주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름철에는요, 겉흙 마르면 바로바로 관수를 해주시면 좋죠.
가을에는 속흙까지 마르면 물을 주시면서 겨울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식물은 국화과에 속하는 다년초 스토케시아입니다. 스토케시아는요, 베란다나 정원 화단에 많이 심습니다. 왜냐하면 꽃이 화려하고 화단을 잘 밝혀줄 수 있는 식물이기 때문입니다. 내한성이 매우 강하고 건조에도 잘 견뎌서 왕성하게 자라나서 매우 키우기가 어렵지 않은 식물에 속합니다. 양지 바르고 배수가 잘 되는 장소를 좋아하지만 반그늘에서도 무리 없이 개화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다음 식물은 하스타 버베나가 되겠습니다. 허브로 매우 유명한 식물이죠. 하스타 버베나는요, 흙이 완전히 마르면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름 같은 경우에는 흙이 마르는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시기 맞춰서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물을 주고 나서는요, 토양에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시면 좋죠. 다음 식물은 숙근 쑥잔대가 되겠습니다. 분홍색과 쨍한 빨간색 이렇게 있네요. 가까이 있으면 더 쨍하게 보이고 멀리 있어도 너무 존재감이 뿜뿜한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속씨 식물이며 쌍떡잎 식물, 초롱꽃목, 쑥잔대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노지활동 가능한 식물입니다. 주로 시냇가와 같은 습지에서 잘 자라납니다. 오십 센티미터에서 백 센티미터 정도까지 키가 자라나죠. 다음 식물들은 수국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무 수국이라고 불리는 수국입니다. 꽃이 많이 피지 않는 늦은 여름에도 풍성한 꽃을 피우기 때문에 여름 정원에 또한 어울리는 그리고 유용한 나무가 되겠습니다. 나무 수국은요, 관리하기 매우 쉽고 다양한 조건에서도 잘 자라납니다. 농촌은 물론 공해가 많은 도시에서도 무난하게 자라나죠. 토양에 염분이 있어도 내성을 가지고 있는 식물입니다. 심는 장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토양은 일단 배수가 잘 되고 하지만 바람이 불지 않는 공간을 선호하기는 합니다. 나무 수국은요, 햇볕이 잘 드는 공간, 약간 그늘진 공간에서도 무난하게 자라나죠. 산수국은 촉하지만 가습이 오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좋은데요. 수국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내한성 역시 우수하여 전국 어디에서나 노지 활동이 가능합니다. 장미만큼 꽃이 화려한 식물이 있을까요? 꽃의 여왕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죠. 장미는요, 보통 초여름에 많이 피지만 봄부터 가을까지 거의 사계절 동안 예쁜 꽃을 보실 수 있는 품종도 있죠. 꽃의 향도 아주 좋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양지 바른 공간에서 잘 자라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톱을 닮은 잎이 신기하고 매력적인 도풀입니다. 예로부터 상처에 사용이 됐던 약용 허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톱풀을 달인 물은 열을 내리게 한다 하여 옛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해왔다고 합니다. 병충해에 매우 강하고 번식 역시 잘 되는 식물입니다. 너무 잘 자라기 때문에 빽빽해지면 습기가 쉽게 차게 되므로 포기 나누기를 해주셔도 매우 좋습니다. 톱풀은 식물 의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을 퇴비로 사용을 하게 되면 다른 식물들을 더욱 건강하게 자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음 식물은 누구일까요? 바로 홍화쑥부쟁이가 되겠습니다. 그리움 있네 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는 식물로서 초롱꽃목 국화과의 식물이 되겠습니다. 그 옆에는 겹샤스타데이지가 이렇게 예쁜 겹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하얀 꽃이 순하고 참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직사 광선을 받으면서 키우셔도 좋습니다. 샤스타데이지에게는 힘이 있는데요. 어떤 힘일까요? 바로 건조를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가습에만 유의하시면서 물 주시면서 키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떡잎 식물 장미목에 속하는 조팝나무입니다. 전국 각지에 분포되어 있는 나무죠. 꽃이 핀 모양이 좁쌀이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하여 조팝나무라고 불립니다. 붉은색의 꽃이 예쁘게 피어 있죠. 마치 안개꽃처럼 화사한 느낌을 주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묘목이 자라나서 분갈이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요. 화분의 흙이 최대한 부서지지 않도록, 흙이 유실되지 않도록 그 흙을 그대로 가져다가 옮겨주시면 좋습니다. 식물에게 거름을 주는 시기는요, 보통 사월에서 구월 정도를 생각해 주시면 좋죠. 향등골풀도요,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개화 시기는 칠월부터 구월이 되겠죠. 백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나게 됩니다. 자주빛의 꽃이 피어납니다. 향이 좋고 노지 월동이 가능하며 번식력이 더불어서 좋은 식물이죠. 다음 식물은 큰껑의 비름입니다. 큰껑의 비름은요, 가뭄에도 잘 견디는 다육식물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쌍떡잎 식물 장미목의 돌나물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꽃말은 희망과 생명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국은요, 우리나라 바닷가의 벼랑이 암석 틈에서 매서운 해풍과 내려 쪼이는 햇볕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견뎌가면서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그만큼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죠. 층층이 피어나는 꽃이 매우 신비스러운 느낌을 주는 식물 층꽃이 되겠습니다. 여러 색상을 같이 심어 주시면요, 화단의 정원의 생기를 불러 일으킬 수 있습니다. 줄기도 은색, 꽃도 은색인 은사초입니다. 벼목사초과의 여러 해살이 식물로서 정원이나 화단에서 다른 식물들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식물입니다.
내한성이 강하기 때문에 노지 활동 당연히 가능하며 반음지에서도 잘 자라납니다. 또 하나의 은빛 식물 연화 바위솔입니다. 은은한 파스텔 컬러감과 장미꽃 같은 잎 모양이 특징인 식물이 되겠습니다. 오래 키울수록 화분을 더욱 가득하게 빼곡하게 메워주면서 자라나게 됩니다. 반짝반짝 포도알처럼 아름다운 알송이에 노란 꽃이 매력적으로 피어나는 진주 목걸이 혹은 ruby necklace가 되겠습니다. 둥글둥글 퉁퉁한 아이가 주렁주렁 목걸이처럼 줄지어서 늘어집니다. 때문에 진주 목걸이라고 불리는 다육이가 되겠죠. 다음 식물은 인가목이 되겠습니다. 농원은 대품과 소품의 인가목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뿌리가 잘 발달할 수 있도록 화분 밑에 물이 흘러나올 정도로 물을 주시면 좋습니다. 실외에서요, 직사 광선을 많이 받게 되면 예쁘고 쨍한 꽃을 더욱 많이 피워줄 수 있죠. 인가목을 키우다 보면요, 잎의 끝이 노랗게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시든 잎은 따주시고요. 물을 주는 양을 조금 줄여보던가 조절을 해보시면 노란 잎이 사라지게 됩니다. 다음 식물은 팔방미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구절초입니다. 정원이나 화단에서도 잘 자라나고요. 약용으로도 많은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올 봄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인동초가 이렇게 자라면서 예쁜 꽃도 피워주었네요. 꽃이 너무 화사하고 보석처럼 빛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인동초는 클레마티스 으아리처럼 덩쿨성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노지 활동이 가능한 생명력 강한 식물입니다. 제가 사실 많은 관심을 주고 키우지는 못했는데요. 정말 알아서 덩쿨 지면서 잘 자라더라고요. 특히 지지대를 설치해 주시면요. 지지대 따라서 덩쿨덩쿨 지면서 예쁜 수형을 가지면서 자라나게 됩니다. 다음 식물은 무화과 나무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유기질이 많고 배수 잘 되는 토양을 좋아합니다. 특히 화분에서 키워주실 때는요, 펄라이트와 피트모스를 많이 섞어서 키워주시면 좋더라고요. 퇴비로는요, 부엽토나 분변토 괜찮습니다. 우리나라 어디서나 여름철에는 생육이 가능하지만 겨울철에는 영하 칠 도에서 팔 도 정도까지는 괜찮지만 그 이하는 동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남부지방에서 월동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식물은 여름의 화단을 황금색으로 물들여줄 황금 비비추가 되겠습니다. 칠월, 팔월경에 요렇게럼 귀여운 꽃이 피어나게 됩니다. 반그늘 또는 양지에서도 잘 자라나고요. 정원의 암석이나 바위 틈에서도 조경용으로 식재를 해도 무난하게 잘 자라나게 됩니다. 군락을 형성해서 많이 키우더라고요. 다음은 황금부사인데요. 황금 비비추와는 또 다른 느낌을 주죠. 백합과에 속하는 관속식물이 되겠습니다. 산지습한 바위 틈이나 개울가에서도 잘 자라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원예적으로 이 품종이 인기가 많아서 여러 종류가 개발이 되어서 외국에서 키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식물은 단해의 여왕이 되겠습니다. 물은요, 사실 계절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겉흙이 바싹 마르면 물을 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다육이의 성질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면서 건조하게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옆에는 아름다운 대문자초가 나와 있네요. 대문자초는 한국, 일본, 중국, 러시아 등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영하 이십 도 이하에서도 견디는 강한 내한성의 숙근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옆에는 인디언벨이 예쁜 얼굴 빼꼼 내밀고 있습니다. 인디언벨은 독특한 붉은 꽃과 솜털이 살짝 나 있는 것 같은 잎이 예쁜 식물이 되겠습니다. 관형식물이기 때문에 아름답고 햇빛을 받으면 받을수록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옆에는 파리지옥이 나와 있는데요. 파리지옥 매우 독특한 식물이죠. 키우다 보면 여러 가지 곤충이 엉켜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리지옥은요, 자세히 보면 곤충 잡는 잎사귀 안쪽에 털이 조밀조밀하게 나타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용을 해서 곤충을 잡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식물은 숙근 코스모스 문빔입니다. 문빔은 개나리보다는 살짝 연한 노란색의 꽃이 피어나죠. 전국 노지활동 가능한 식물입니다. 그 옆에는 아름다운 플럼바고 나와 있네요. 바람에 하늘하늘 흔들리는 나비 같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담청색의 꽃이 피어나는 식물로서 돌고래와 같은 느낌을 주는 시원한 식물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플럼바고를 마지막으로 해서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싱그러운 식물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